예술의 혼을 불태우며 문화를 계승하고 창조하는 곳. 경남을 대표하는 공예 장인들을 지금 찾아갑니다.
4월만 되면 벚꽃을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군항제의 도시 창원시 진해구. 그런데 이곳에 1년 내내 흐드러지게 핀 꽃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진해구 경화로 12번 길에 위치한 정휘공예연구소. 15년 전부터 취미생활로 공예를 시작해 이제는 섬유공예 작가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정휘공예연구소의 김정희 작가를 만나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정휘공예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김정희라고 합니다. 정휘공예연구소는 도자기 페인팅, 천연염색, 섬유 채색화 세 가지를 중점으로 하고 있는데 저는 섬유 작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섬유 채색화는 말 그대로 섬유에 그림을 그리는 작업입니다. 낡은 옷이나 버리는 옷, 그리고 떨어진 옷, 그리고 새 옷을 샀는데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에 그림을 그려서 포인트를 줘서 입고 다니기도 하고 친구들한테도 선물을 주기도 하죠.
도자기 페인팅, 천연 염색, 섬유 채색화를 중점으로 이곳 공방에선 전문가반, 취미반 등 다양한 교실도 운영 중이라고 하는데요. 김정희 작가의 작품으로 가득 찬 이 포근한 공방에는 소장 욕구를 자극하는 아기자기하고 예쁜 공예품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예쁜 꽃이 활짝 피어있는 작은 에코백이 눈에 띄는데요. 작고 소중한 이 작품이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섬유 채색화 야생화 그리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을 잡고 구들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기가 그리고 싶은 곳에 점을 찍어서 안으로 살짝 덜어서 밀어 넣으면 아주 예쁜 꽃이 나오게 되죠. 이 꽃은 그리기가 너무 쉬워요. 하지만 조금은 신경을 써줘야 예쁘게 나오겠죠. 꽃에 보면 줄기 옆에 또 봉우리가 피어나겠죠. 봉우리가 피어나겠죠. 모든 꽃에는 흰색의 요소가 들어 있습니다만 햇빛의 반사나 빛의 굴곡으로 흰색 꽃은 흰 색깔은 보이지가 않죠. 그런데 그림을 그릴 때는 흰색 꽃이 좀 들어가면 조화가 아주 조화롭게 잘 어우러진답니다. 붓을 약간 들고 위에서부터 내려줍니다. 붓끝을 조금씩 덜어주죠. 그리고 쑥부쟁이나 들국화는 한 가지에서 여러 가지 꽃들이 피어나고 있죠. 그래서 줄기만 쑥쑥 그어주는 건 아니고요. 옆에 가지치기를 이렇게 해준답니다. 노란색 물감을 찍어서 손방망이로 톡톡톡톡 두드려 주듯이 이렇게 그림을 완성해 봅니다. 꽃이 아마 노란색이 들어가면 꽃이 확 살아날 겁니다. 보라와 흰 색깔 그리고 파랑 스카이블루가 초록과 어울려서 아주 선명하게 예쁘게 피어나겠죠. 꽃이 피어났을 때 막 피어났을 때 작은 가시 같은 게 있습니다. 꽃에 흰 게 있어야 이슬을 머금은 듯한 느낌의 꽃이 피어나겠죠. 많이는 찍지 마시고요. 조금씩만 넣어 주십시오. 그래야 아주 자연스럽고 조그만 사랑스러운 꽃이 된답니다. 밑에 조금 톡톡 찍어 보겠습니다. 많이는 찍어주지 마십시오. 그렇게 이제 꽃이 생명을 얻었습니다. 흰색 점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점은 은은하게 조금씩만 찍어 주십시오. 그러면 아이가 활짝 웃는 것처럼 꽃이 활짝 피어난답니다. 검정색 물감에 붓을 조금씩 찍어서 밑바닥에 조금씩만 찍어 주십시오. 그래야 명암이 꽃이 살살 움직이듯이 바람에 살랑살랑 움직이듯이 표현이 된답니다. 이렇게 검은 점을 다 찍고 나면 아이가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될 것입니다. 줄기를 이렇게 그어주면 여기다가 톡톡 이렇게 붓으로 잎사귀를 표현하는 거죠. 자, 줄기는 여러 갈래로 뻗쳐져 있습니다. 그러면 산과 들에 나가보면 쑥부쟁이 꽃들이 바람에 흔들릴 때 가지가 장가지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흔들리고 있죠. 여기에 꽃 중앙에도 한 개씩을 넣어주면 아주 예쁜 꽃잎을 가진 들국화가 되겠죠. 자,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제는 붓을 듬뿍 물감에 묻혀서 밑바닥에서 쑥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쑥 내려주시면 풀잎이 됩니다. 여기도 햇빛을 받아서 또 어두운 곳에서도 명암이 만들어지듯이 여러 갈래로 이렇게 밑바닥에 점을 찍어 주시게 되면 엄영이 조화로운 바닥이 만들어지겠죠. 중간중간 산과들에 피어있는 쑥부쟁이와 그리고 들꽃, 그리고 노란 들꽃, 여러 가지 색이 어울린 에코 작은 가방이 완성이 되었답니다. 예쁘죠? 어떨까요?
몇 번의 붓터치만으로도 이렇게 활짝 핀 꽃밭이 만들어졌습니다. 짧고 간단한, 그러나 결과물은 무척이나 예쁜 야생화 마카쥬 체험. 김정희 작가의 친절한 설명을 들으면 초보자도 정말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정휘공예연구소에서 운영하는 섬유채색화는 여러분들이 가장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교실입니다. 항상 문은 열려 있고 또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속성반이나 또 취미반 쉽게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가르쳐 드릴 테니까 많이 구경하러 오십시오.